아시아 최고 맛의 향연 TV조선 서울 푸드 페스티벌이 오늘 개막했습니다. 세계적인 미슐랭 3스타 셰프들이 영세 골목 식당을 찾아 최고의 요리법을 전수했습니다. 송무빈 기자입니다.
안녕하십니까. 혼자 없어요. 반갑습니다.
프랑스의 미슐랭 3스타 셰프 자크 마르콩이 제주도의 골목 식당을 찾았습니다. 능숙한 손놀림으로 계란 베이스를 휘저어 사바이용 소스를 만들고 제주산 흑돼지 안심에 특유의 풍미를 더합니다.
So when I cook first, I cook without salt. It's more humidity, more. It's like
않나요?
세계적 셰프의 레시피 전수에 식당 주인은 연신 고마움을 표합니다.
그리고 지금도 닭살도 돋을 정도로 <laughs> 굉장히 기쁘고요. 이제 앞으로 그 전수받은 요리 갖고는 이제 뭐 손님들이 이제 저희 식당 아무래도 줄서는 일밖에 남지 않은 것 같아요. <laughs>
want to cook the pork with it give some flavor, and we make a Italy, I think,
미슐랭 3스타의 영예를 14년 동안이나 거머쥔 마르콩은 재료 본연의 맛을 살리는 요리법으로 유명합니다.
Italy or Romania. So the taste of the mushroom go in the butter directly.
마르콩의 프랑스 레스토랑 레지스의 자크 마르콩은 올해 유럽 최고 레스토랑으로 선정되기도 했습니다.
Very more.
미슐랭 셰프만 13명, 27개의 미슐랭 스타가 벌이는 TV조선 서울 푸드 페스티벌은 앞으로 일주일간 맛의 향연을 선사할 예정입니다. 제주에서 TV조선 송무빈입니다.